야, 야, 나, 야, 이 작은 갑바 있잖아, 이거.
음,
목 있는 거.
어,
방어력이 백십구야.
어, 그래?
나는 이번엔 방어 제대로 된 거 써야겠다.
나 이거, 방금 테이저가 한 개 들었거든. 육 티어 들었거든?
음,
근데 이렇게 했어.
그래, 축하해.
잘 있어라. 하하하하하하.
바다 떨어져라. 저 가다가 잘못 떨어져갖고 바닥으로 나갖고 낙대만디.
나한테 왜 그래?
어, 너니까. 안 만들 거다. 이번에는 쿡 영상 아니고 러쉬 영상.
오케이, 러쉬. 야, 아무나 하나만 들고 온나.
야, 쿡, 쿡이 만드는 거야, 러쉬가 만드는 거야?
쿡이 만드는 거지.
러쉬는 그냥, 러,
너, 너 쿡 뜻이 뭐야?
요리 하다.
<laughs> 요리하다.
마약을 요리한다고 생각하면 돼.
아, 그래. 만들다, 아이가?
그러니까 조이, 마약 조이지.
만, 쿡이 만들다 맞대.
마, 만들다는 메이크, 메이크.
아,
그리고 쿡은 뭔 뜻이야, 정확히?
요리하다, 요리, 그런 종류.
맞대. 마약을 요리한다고.
어, 쿡,
뭐, 뭐, 뭔가 이상한.
뭐, 만든, 뭐, 틀린 말도 아니잖아.
말은 아닌데.
결과적으로는 먹는 거잖아.
야, 그럼, 야, 나 지하 가 있을게. 나 지하,
너 지하 가서 준비해놔.
아, 십 호, 십 호 처리 좀 할게. 관리 좀 할게.
음.
음. 아, 근데 나 우리 지하에서 안 버틸 거야. 일 층 건물에서 버틸 거야.
왜?
어, 건물 일 층에서 버티는 게 난 개인적으로 더 편하더라, 지하보다.
어, 무슨 소리니?
왜 벌써 터져? 십 분은 벌써부터 까줍니다.
아니, 지하가 버티는 건 쉬울지 몰라도 뚫는 게 너무 어려워서.
수류탄 몇 개 던진대.
게다가 에스에스, 에스에스는 전부 다 일 층 건물에 있잖아. 에스에스 써놓고서 안 쓰면 아깝기도 하고. 아, 센트리건은 여기 하나 하고 여기 하나 깔면 좋아.
나, 나, 나 그거 없어, 지금 레벨 낮아서.
<clears throat> 아, 그래?
쌍으로 들은 게 없어.
아, 맞다. 너 안명 찍었지, 참.
응, 응. 드럼통 뒤에 넣기 잘했다.
뭐야 이거?
어?
아이고.
야,
야?
시훈이 너는 인포선님 카페 나, 앞에 가서 나대도 돼.
예.
내다 죽어도 돼.
이 층 언제 터뜨리냐?
어? 아직 뭐 넣어야 하고도 안 했잖아.
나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있을게.
아, 또 꺼졌어.
아, 이번 지하실이야?
<clears throat>
나, 아, 니 새끼구나, 그게.
아, 이거, 이거 클로커네.
어, 크코. 뭐지?
내려온 김에 패키지, 패키지 좀 찾았다.
얼크.
안녕하세요.
어하.
오, 크코, 크코 마침 이 포즈가 그거 같은데? 일- 일진들한테 밟히는 왕따, 왕따 아니면 찐따의 모습.
어이구야. 쉴드 찡.
<clears throat>
어, 잠깐 테이저 걸리면 남아있다.
어, 수빈이 뭐 넣어야 될 줄 아나?
아이쿠야.
아직 말 안 해줬다 얘가.
그까지만 안 해줘도 할 줄 알지? 그냥 이거 쉬우니까. 이거 할 줄 모르는 애 있나? 설마 우리 중에.
설마.
난, 난 영어, 난 영어, 난 영어 못 읽어.
미안. 아, 심한 말.
<laughs>
아니, 이건 영어가 아니잖아. 이건 게임이잖아. 게임은 언어가 따로 있어. 왜 그래?
아니, 대충 아는데 첫 번째 건 알아들어.
<clears throat>
두 번째 거부터 못 알아듣고. 어?
어, 시키야.
저거 또 끌어 가대.
내가 점프 도끼 선수 모처럼 멋지게 날렸는데 네가 사건을 싸버리면 어쩌자는 거야?
뭐야 얘. 뭐야 이거.
방금 뭐 지나갔는데?
얘들 왜 이래 지하실로 들어와?
하이드로겐? 하이드로겐, 하이드로겐 넣어야 하는 건가?
야, 뭐 넣으라는 한 거야?
아, 하스, hydrogen 캐, 뭐, hydrogen 콜라?
하이드로겐.
됐다.
하이드로겐을 불태웠어?
터집니다. 터집니다.
와, 내 눈.
아,
이거 다음 연산 쿡이야. 잘못 넣으면 이렇게 돼.
아, 네네. 까빠 좀 회복하고 나갑니다.
아, 갑바 단단해져서 다행이다. 테이저 한 개씩.
테이저다.
뭐야? 아이씨, 스나이퍼.
테, 테이저가 나 괴롭혀. 아,
어, 진짜 갑바 단단하게 입으니까 좋다.
<clears throat>
뭐야, 이거. 꿀맛이에요, 이거.
이게
아, 저,
단단한 게 아닌 것 같은데, 그거는. 저 크로크 아니야?
아이씨. 야, 스나 좀 어떻게 해봐.
스나이퍼 어디 있는데?
저기.
저기 하면 아니야? 핑을 찍어주던가.
처리했다.
<clears throat>
내 피 반이랑 제 모습을 교환했다.
아, 오늘 신대방역에 불도저 나왔디.
어?
장, 는 장난이고 이오디 슈트 입고 입어가지고 폭탄물 때문에.
코스프레? 아, 진짜?
어, 제- 진짜 이오디 슈트 입고 출동했더라.
어, 찾아봐야겠네.
폭발, 폭발했어?
아, 그 허위 신고.
<laughs>
훨씬 뭐.
장난 장난 전화는 아닌데
포탄은 없었지?
진짜 얼,
확실하지 않은 거야?
야, 내, 내 눈에 cloaker 두 마리 보이는데.
진짜 의심스럽게 있었, 있었는데 폭발물이 아니래.
<laughs> 야, 내 눈에 cloaker 두 마리가 계속 옆구르기를 해.
야, 근데 불도저가 진짜로 뜨긴 하구나.
어딘데?
우리나라에,
이오디 슈트 실, 실제로 있다 이가.
근데 우리나라에서 뜰 일 없겠다.
거의 없지 실제로는.
야, 경찰 아저씨, 누가 콜라에 멘토스 넣었어요.
아이고.
폭파, 폭파요!
아는, 아는, 아, 아는 사람 만나는 그 콜나의 멘토스.
터져요, 터져! 터져요, 터져!
<clears throat>
빨리, 빨리 불도저 데리고 와서 패대기 하는 중이라고요.
뿡.
망해. 이오디 수트, 이오디 수트가 아까워.
아, 근데 참고로 포파, 포파 못하다 얼굴에 콜라 뒤집었을 수도 있다. 처리 못해.
야, 근데 난 주무기보다 보조무기가 더 데미지가 센 것 같아, 지금.
나 주무기가 너무 세.
<laughs> 이거 공격을 따라잡을 사람 없지 않나?
야, 보, 주무기 데미지가 삼천, 삼, 삼천육십이야.
그렇게 추가가 되나? 모를 것 같은데.
아,
슈나, 내가 앞에서 나대하고 있지, 앞에서 맞이하고는 안 했어.
어? 나대고 있어요.
앞에서, 앞에서 조용히 맞아만 주고 있어. 얘가 총을 안 쏘고.
응, 임포서의, 임포서의 자세네.
아니에요.
이 훌륭한, 훌륭한 고기 방패네.
뭐야, 이거.
진짜 고, 그냥 방패다.
실드, 실드. 페이데이 대표 실드. 저기 페이저 있네.
쉴드 다운, 쉴드 다운.
야, 테이저, 테이저. 아, 나 페이저하고 테이저하고 가끔 헷갈려.
페이지하고, 페이지하고.
어, 여기 실드 두 놈, 뒤쪽.
어디?
<clears throat>
응.
이거 늘, 늘 생각하는 건데 말이야.
야, 야, 쉴드로 막혔어.
이거 늘 생각하는 건데. 그거 아니야, 너네?
뭐?
우리 밑에 색깔 있잖아.
응.
각 캐릭터별 색깔.
응.
야, 저 끝에 불도저 오거든?
그 색깔도 계속 우리 똑같다?
네.
그런가?
어, 맞.
며칠째, 며칠째, 며칠째 너는 파랑이고, 이 수비는 빨강이고, 나는 초록이야.
난 주황. 야, 불도저 다운.
아유, 이 아저씨 들어오자마자 이놈하시네. 아씨.
그 영상 찍은 것들 봐봐. 영상 찍은 것들 보면 다 색깔이 이래. 진짜 다 이래.
스나이퍼 다운.
아, 스나이퍼가 계속 떠? 어디 있나?
내가 다 처리해서 몰라, 이게.
아, 스나이퍼 어디 갔지?
내가, 내가 처리했어.
스나이퍼 한 명 더 뜬 것 같은데?
저기 스나이퍼요.
스나이퍼 더 뜬 것 같아.
어디?
<clears throat>
아, 스나이퍼 이상한 데 있네.
음, 오늘 스나이퍼가 좀, 더,
다운.
오케이.
더 테이저요. 저 콕 있는데?
런.
어, 나 주먹이 총알 없어.
뭐야, 이거? 어디서?
아, 니들 좀, 니들 좀 비켜봐. 니들이, 니들이 가서 수빈이 부활 못 시켜주잖아.
뭐야, 이거, 이거. 어디서 떠넘었지?
야, 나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네. 어, 나 쳐맞고.
너 뭐해, 거기서?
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
아저씨.
이, 이스케이프, 이스, 씨.
나오면 돼.
아저씨, 거기서 뭐 하세요?
아니, 아버지가 뭐라고 하자고 바꿔 듣는다 보니까. 무난하네.
빨리 오세요.
아, 역시 타나토스는 내 취향이야.